사, 삼, 이, 일.
경로 설정 중.
개전.
개전. 위로 들면은 또 이제 이따가 보시면 알겠지만 문제가 생깁니다. 또 각도, 각도 문제, 각도 문제. 지뢰에다가 이거 달고
이 영웅을 처단해야 합니다.
이 영웅을 처단해야 합니다.
아주 잘해주었고, 지우세.
이야, 한 건에 있는데.
수행 중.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냥 저렇게만 해도 상대 탑이 타는 거라서. 이번에는 힐바툴이야. 살기만 하면은 이득 많이 보는데 이거. 살아나올 수 있어. 어우,
명령대로.
이거 태우면 죽나? 한 명 정도 죽은 거는 이득이거든요. 경험치 다 태워서. 태우자.
특성을 선택해라.
이게 저렇게 시간을 끌어주면 아바투르가 라인을 밀어넣어서 경험치를 채울 수 있어서 이득이에요. 한 명 죽었으면 엄청 이득이었을 거야. 이번 같은 경우는 버렸어야 되는데, 버렸으면, 카시아 버렸으면 이득 많이 봤었을 거야 아마.
곧 제단이 솟아오를 거다. 야, 먼저 손에 넣어야만 한다.
저쪽에 들어가는 건 좋은 판단이었어. 이게 들어갔다 나와야 되는데 그걸 못해. 좀 많이 깊었던 것 같아. 지레투르는 유지력 안 좋은 지형가가 상대방에 있을 때 가는 거예요.
마침내 제단이 준비되었다. 제단을 차지해라 영웅들이여, 서둘러라.
바로 이거야. 꿈의 안개, 전할 자는 없다.
회사 조직 여전히 움직임 혼란스러움.
탑의 포문을 열어 까마귀 군주를 공격해라. 까마귀 군주는 내 앞에 쓰러질 것이다.
그,
찬탈자, 곧 그대의 실패가 다가오.
아, 까비. 까비. 두 개 쏘나요?
내 땅에서 사라져라.
개이득이네요.
실행 가능.
빡치지. 아바투르는 상대 빡치라고 하는 캐릭터입니다.
탑의 공격을 개시해라. 까마귀 군주를 처치해라.
아바투르로 했는데 상대가 빡쳤다? 그 게임 져도 됩니다. 이겼다고 생각하면 돼요.
좋은 치유.
복종해야
특성을 선택해라.
빡쳤는데 킬까지 따였다? 그거 대성공.
알겠소.
그렇죠. 빡쳤는데 이기기까지 한다? 완벽합니다.
수행 중.
여기 우리 공성 끼고 싸운 이거를 싸워낸다고?
제단이 다시 솟아나고 한판 붙겠군. <laughs>
아, 까비. 아! 아깝다. 아, 이거
치유해줘서 고맙습니다.
제 친구가 붙어있어서 힘들 텐데. 고군분투하고는 있지만, 아이고.
제단은 먼저 차지하는 자의 것이다.
<laughs> 그냥 뺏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상대 데커드가 있어가지고 저건 좀
까마귀 군주에 맞서는 자들, 고통을.
위험할 것 같고.
복종해야.
안도란에 네가 있었더라면 참 편했을 것을.
그럼 이제 아서스가 내려간 걸 확인했기 때문에 몸으로 먹어주시면 되고요.
아주 잘했다.
이제 또 상대가 안 보이기 때문에 또 빠져주셔야 되고요.
유전자 설계 엉망.
보이네요.
개선 가능.
수용진환으로 무조건 가주시고. 상대 빡치라고 하는 캐릭터라고 했죠? 상대가 이렇게 몸대가지고 빡, 빡세게 밀었는데 이걸 고쳐버린다? 아주 그냥 빡 끌죠 그냥? 그냥 약 오르죠 그냥? 죽겠죠 그냥? 약 올라서?
복종해야 함.
그냥 약 올라 죽겠죠. 그리고 빠지기 전에는 좀 top의 시야를 일부러 보여주는 게 좋은 게, 좀 타, top의 동성 낭비, 어? 아바투르가 top에? 한번 좀 잡아볼까? 요런 동성 낭비도 한번 좀 시켜주고. 그럴 때는 이제 공생채 특 찍었을 때 우리 팀에 일, 이 단 몰빵을 한다던가 그럴 때요. 일, 이 단 몰빵 조합은 솔직히 복사보다 달고 있는 게 이득 볼 때가 더 많거든요. 오, 뇌절 뇌절.
알겠소.
아서스 내려가는 거 보였죠?
가라! 재단이 까마귀 군주의 발굽에 들어가서는 안 된다.
까비네 이거.
너의 손이 우리를 살릴 것이다.
어, 잠깐만. 너무 빨리 터졌는데? 뭐야, 우리 연소야? 벙커 아니야? 연소 실화냐?
하늘을 맞이해.
가쁜, 가쁜 연소 뭐야 대체? 잠깐만. 여기서 두 개를 공짜로 줘버린다? 여기서 연소를 간다고?
이 땅은 내 것이다.
심각한데 이거는?
묘지기야.
어, 카샤, 카샤 갔는데 이거?
최단 경로 선정 중.
아주 잘해줘, 치유사.
안 갔네. 세상 여기서 연소를 가, 보게 될 줄이야.
수행 중.
저 열심히 그래도 는 벌리고 있어서 이렇게 죽는 건 그렇게 큰 문제가 안 되는데 이제 포탑을 준 게 좀 그렇네요.
목적지 확인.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복종해야 함.
준비해라. 안개 속에서 제단이 솟아오르고 있다.
알았어, 올라오나요? 올라오네요.
목적지
이러면은 열자마자 싸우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도 삼, 사이전 있을 줄 알았는데 없더라고요. 사실 의미가 있어?
제단이 준비된다.
우리가 리퀴드 이미 이 대 떡으로 이겼는데?
까마귀 군주의 졸개들보다 먼저 차지해라.
의미 있습니까? 삼, 삼, 사이전? 연소 진짜
저 시체는 좀 쓸만하겠군.
이번엔 연소 대박 터진 것 같긴 한데.
의미 있는 죽음.
근데 휴통은 축성의 씨피지 이거는.
이 영웅을 처단해야 합니다.
아이, 안 해도 삼 위. 안 해도 삼 위죠 저희는. 왜냐? 이미 예선에서 이제, 이제 떡을 쳐놨다.
바람직한 결과. 최단 경로 선정 중.
이렇게. 데모님 안녕하세요.
그래, 이 영웅들이여, 탑들을 가동해라.
그래서 연소 풀 차지 했는데 축성에 씹히는 순간 그대로 게임 터지는 거라.
목적지 확인.
거기다 써버리셨네? W를? 이거 아쉬워서 어쩌나? 안 썼으면 몰랐을 것 같은데. 안 썼으면 몰랐을 것 같은데 이거? 거기다가 W를 써버리셨네?
특성을 선택.
너의 손은 우리를 살릴 것이다.
최단 경로 선정 중.
어, 내 영웅들에게 이 선물을 선사하지.
이제 알렉 선픽은 그렇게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너의 생명을 우리가 살릴 것이다.
알렉은 약점이 많은 영웅이라 알렉은 약점이 많은 영웅이라 선픽으로 가져가면 무조건 안 좋아요.
이제 곧 제단은 우리 차지가 될 것이다.
무자비.
근데 내가 선픽감 영웅은 아님. 이번에 근데 결속, 결속 상향되면 어떨지 모르겠다. 이번에 결속 상향 소식 있긴 하죠.
적들이 돌아오는군. 서둘러 제단을 차지해라, 영웅들이야. 까마귀 군주는 이 세계에서 나를 막을 수 없다. 까마귀 군주에게 내 힘을 보여줘라.
이번엔 깨닫는지 지켜보겠다.
이동 중.
모든 탑 발사!
발사. 와우, 연소. 연소 지렸다. 와우!
저들을 기다린.
연소가 이걸?
최단 경로 선정 중.
음, 그래도 벙커야. 그래도 벙커야. <laughs> 아서스 라인만 딱딱 끝나네? 아서스가 제일 빡치겠죠? 아바투르가 라인 미는데 이걸 안 막을 순 없고? 일단 합류를 하자니. 안 막을 순 없고, 그래도 합류, 합류를 하고 싶은데 라인은 밀려오고 빡쳐 죽겠죠 그냥? 근데 게임까지 져버린다?
이 영웅을 처단해야 합니다.
아우, 그냥 아바투르 그냥 때려주고 싶지.
다시 솟아오른다, 영웅들이야.
여기다 스프레이 못 뿌리나? 공생체로는? 공생체로 스프레이 뿌리고 싶은데? 아서스 또 가는 거 봐. 가는 거 봐. 늦었죠 근데? 이미 늦었죠? 가도 소용이 없죠? 이미 늦어버린 거죠? 또 올라가죠 다시?
제단을 차지해라.
소용이 없죠? 왜냐면 내가 견제할 거거든.
나를 실망시키지 말.
절대 못 누르죠 이거는? 내가 견제를 할 거기 때문에 소용이 없죠 그냥?
복종해야 함.
그리고 우드 가면 게임 끝났죠?
공격을 개시하라.
어, 꽤 견제가 잘하는데 그래도? 견제 좀 하는데?
좋은 취미야.
오, 연속. 어, 축성? 잠깐만. 우리 카시아! 우리 카시아 안 된다! 빤스런.
좋은 취미야.
카시아 빤스런 시켜주기. 약올라 죽겠죠?
인상적이었다.
카시아가 이속, 이속 받아서 살아버렸죠? 카시아 부스터. 카시아 부스터 달아주고. 날개 달렸죠, 카시아? 이속까지? 자기가 죽을 줄은 몰랐겠지? 근데 고생체가 두 개라서 죽어야죠? 어쩔 수 없죠? 그럼 어떻게든 견제해보려고 왔죠? 절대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아, 요거? 두 번 맞죠? 안 되죠? 절대 안 되죠? 이제 우드 가면 그냥 끝나죠?
좋은 취미야.
까마귀 군주는 내 앞에 쓰러질 것이다.
아, 안기모찌, 안기모찌. 이것이 불바투르다. 이것이 불바투르다. <laughs> 아바투르는 상대 빡치라고 하는 거다. 빡치게 했는데 이, 이기기까지 하면은 일석삼조다. 오져버렸다.